I know you are with me. It's fired.
아! 걔를 높은 곳으로 올라가야 돼.
죽었어!
지진이 높은 곳으로 올라가.
높은 곳에 가면 안 된대.
이런! 아, 아니 이거를 잘 가라.
알아. 한 판에
아, 진짜 아깝네. 아깝네. <laughs> 오, 모두 함께 파티.
아이 끝에
내가 제일
올라가지 마. 안에 있어.
아!
들어가 있어야 돼. 그러면은 그, <clears throat> 그 기, 기름 아닌가? 아닐 수도 있어.
아니 젠장 뭐하냐고. 저걸 꺼내면 어떡해 이 트.
너무 많이 올라와 있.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큰 했네.
여기 이렇게.
불.
참고 여기 참.
갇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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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살려줘!
있는 애들은 엄청 귀찮아.
으, 으,
홍수 와라.
으.
홍수, 홍수야 이리 와라.
안 돼, 내 아일랜드에서 받아! 오, 살았다.
홍수야 살았어 어떡해? 지붕 위에 올라와야 사는 걸로 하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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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거 무너지면 어떡해? 아, 무너지면 어떡해? 무너지면 어떡해?
지붕 위로 올라와야
무너지면 어떡해? 숨막혀! 빨리, 빨리 내려가.
지붕 위로 올라와야 사는 걸로 아는데 내가 어, oh my god.
빨리. 어, 살았어! 살았어!
내가 어, oh my god.
어, 살았어! 살았어!